제가 결제 부탁드릴게요. 총 3개예요.
누가 사는 거예요?
제가 삽니다. 28만 3천원. 와, 이거 6개월로 계셨습니다.
포인트
결제 네.
6개월 했어요. 네, 서명해 주세요.
네, 드디어 ZFC가 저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이 무게감이 주는 신뢰감, 묵직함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와, 진짜. 그리고 이런 예쁜 디자인의 풀프레임 센서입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같이 구매한 40mm f2 렌즈, SE 렌즈라고 해서 스페셜 렌즈예요. 스페셜 에디션 렌즈라고 해서 옛날 필름 카메라 시절의 렌즈의 형상을 가지고 있고요. 이것 또한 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맞춰서 끼면, 으아, 와, 장난 아니다. <laughs> 진짜 예쁘다. 우와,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와, 그리고 진짜 이 묵직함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이 ZFC의 바디의 재질이 위에가 다 황동이에요. 그래서 이 스틱을 돌리면, 와, 소리가 진짜, 와, 진짜. 그리고 기존 ZFC, 이제 얘가 동생이 되겠죠. 기존 ZFC 디자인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ZF하고 비교해보면은 진짜 이제 형과 동생이 되는 것 같아요. 형과 동생이 되는 느낌인데 ZFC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얘는 소리가 동생. ZFC도 색상을 바꾸면 이런 식으로도, 진짜 니콘은 니콘만이 할 수 있는 이런 디자인. 와, 진짜 <laughs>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와우. 자, 이제 한번 배터리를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충전이 안 돼 있어요. 처음엔 충전이 안 돼 있었고 충전을 좀 해갖고 우리 아랫부분에 배터리 커버를 열고, 와, 배터리 들어가니까 무게감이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와, 전원을 키면 야, 화면 들어오고요. 일단은 메뉴에 들어가서, 근데 세팅 값이 안 나오네요. Language 한글로 바꾸고요. 그리고 오늘 날짜 55번으로 맞춰 놓을게요. 자, 그러면은 세팅은 끝난 겁니다. 와, 이게 지금 40mm f2거든요. 40mm f2인데, 뒷배경 날라가다. <laughs> 포커싱. 너무 잘 되는데? 아, 와, 소리. 야, 셔터 소리. 셔터 소리가 들리나요? 와, 진짜. 와, ZF입니다. <laughs>